요게 피자가요. 어, 요게 가죽 피자죠. 가죽. 거죽. 요거는 손이죠. 거죽을 풀어 헤친다 이 말입니다. 예, 이게 풀어 헤칠 피자입니다. 풀어 헤칠. 그죠? 풀어 헤칠. 어, 여러분 피력하는 말이죠. 피력. 내 이견을, 내 견해를 밝히다, 내 이견을 밝히다 할 때 피력하다 이래죠. 음. 자, 이건 아까 어, 풀어 헤친다 했습니다. 거죽을 풀어 헤친다 했습니다. 손을 잡고, 어, 뭐 우리가 이 풀면, 단추를 풀면 우리가 풀어 헤친다, 상의를. 하의도 이렇게 풀지요. 예. 이 뭡니까? 벼밭에서 발을 이렇게 소위 붙이고 논에, 그죠? 벼밭에서 뭡니까? 농부가, 그죠? 어, 소위 옷을, 옷을, 옛날에 뭐 이래 자크가 있는 거 아니잖아. 어, 소위 뭡니까? 어? 끈만 하나 풀면 훅 풀리잖아. 그죠? 풀고 뭡니까? 쉬 하는, 쉬, 쉬 하는 장면이잖아. 그죠? 어, 쏟아놓잖아. 내 견해를 쏟아놓잖아. 내 머리 안에, 내 생각 안에 든 걸 뭡니까? 적, 자크를 풀고 피력하잖아. 그죠? 어, 어, 소위 나락밭에, 어? 소위 벼밭에, 그죠? 농부가, 어, 그죠? 시할, 시하고 싶은 마음이 뭡니까? 옷을 풀어 헤치고, 어, 이렇게 볼일 보는 장면이 피력같이 보이죠. 그 다음 여러분 그 피로연 하는 말도 있나요? 피로연. 이 연회죠, 연회. 얘는 뭡니까? 어, 밝은 등불 아래, 응? 또는 밝은 낮에, 어, 이쁜 미인을 데리고, 그죠? 연애를 하네요. 어, 뭐? 로자는 뭡니까? 이슬 로지요. 이슬이 어떤 겁니까? 투명하지요. 투명하다 그건 뭡니까? 속이 환히 들여다 보이죠. 그죠? 그걸 뭐라고 합니까? 노골적이라고 그러죠. 노골적이다. 이슬은 뭡니까? 뼈가 환히 드러나 보인다 이 말입니다. 음, 그걸 우리가 노골적이다. 그러니까 피로연은 어떻다고요? 음, 모든 걸 다 풀어헤치고, 어, 그죠? 어, 노골적으로, 그죠? 어, 연애를 한다. 아, 이렇게 하죠. 음, 그래, 우리 점잖는, 음, 소위, 예, 결혼 피로연, 우리가 이렇게 해봅시다. 아들, 딸 결혼 피로연인데, 여러분 오늘 이 피로연에서 마음껏 즐기십시오. 이런 뭡니까? 어, 이 글을 한번 생각하시고, 어, 위에 단추도 한번 풀고, 그죠? 아래 허리띠도 좀 풀고, 좀 푹 어, 놀면 좋겠죠. 그런데 이 피자가 이래 좋은 자만 있는 게 아니고, 그죠? 상당히 창피스러운 일도 생기죠. 그죠? 풀어헤치는 풀어헤치는 너무 지나치게 풀어헤쳐가지고 뭡니까? 어, 창피스럽더라. 아이고, 그 사돈이 말이야. 너무 지나치게 이래죠. 그죠? 아이고, 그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말이야. 너무 지나치게. 예, 그러죠. 예, 옆에 있는 이 창자는 태양이 두 개입니다. 음, 얼마나 밝겠어요. 우리 창창하다 할 때 쓰거든. 저 창창한 하늘에 태양을 봐라 할 때 이 창자죠. 그죠? 음. 개가, 그죠? 어. 개가 막 왕왕왕왕 한다 해봅시다. 이때는 이 날일자 가로활자가 되죠. 날일자 세우면 날일자, 눕히면 가로활자잖아. 그죠? 이 창이 이리 되거든. 원래는 이, 이게, 이게 창자거든. 두 개 같이 쓰거든, 이렇게. 그죠? 음. 그러니까, 어, 저 양반 하는 이야기가, 저 양반 하는 투가 너무 지나치게 풀어 헤쳐놓고 확 쏟아내면 뭡니까? 아이고, 막 창피스럽다. 아, 뭐 그래서 막 우리가 그, 또 말을 또 바꿔서 뭐 챙피란 말도 쓰잖아. 같은 어, 말이죠. 원래, 원래 말은 창피죠. 음, 창피스럽다. 에, 뭐 우리가 울산에 살면서 울산에 에, 그래도 뭐 좀 유명한 어, 사람이 있었는데 요번에 하는 일이 어영부영 흐지부지 이, 에, 뭐죠? 음, 소위 핫바지에 뭐 새듯이 새고 보니까 어, 울산 사는 사람으로서 어, 좀 창피스러운 생각이 들어서 주위에 얘기도 못하고 어, 글로도 못 남기고 음, 하는 소위 부끄러움을 잠시 가졌던 어, 소위 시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